이전화에서 이어지니 꼭 시청하고 봐주세요.
어? 뭐가 한정판이야? 이거 이거? 오, 이거 이게 한정판이래요. 이거 팬텀. 오호. 헉, 저거넛이야 이름이. 와. 와, 이거 내리치는 거 봐. 크리티컬 스트라이크에서 나온 거예요. 음. 와, 이거 몸에 뭔가 어 이거 약간 로스트아크의 디스트로이어 같은데요? 어, 얘는 뭐야? 얘는 뭐 이걸 들고 있네? 소울 마스터. 마이너가 이거 돈 캐는 캐릭이네. 귀엽네. 이렇게 이렇게 돈을 버는 거고, 얘가 이게 빙글빙글 돌면서 공격을 하는 건가? 이렇게 소울 마스터. 오, 그러네. 공격을 하네. 되게 좋다 이거. 돈이 모자라서 이거 강화하기 힘들겠다.
그렇다. 용과맨의 말은 씨가 되었다. 방심한 탓에 결국 패배하게 되는데, 하지만 그때 채팅창에서 한 줄기 빛이 내려왔다.
어, 일단 여러분들 그 멋있는 거 <laughs> 보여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방어해 주실 수 있나요?
처음에 방어. 그러면 커피다란지님께서 처음에 방어를 해주, 해주시고 우리 밀초님께서 그러면은 어, 중반에 가가지고 좀 뒤에 까는 거 어떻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세팅 해주시고. 와, 여기 맵 봐. 여기 맵 되게, 여러분들 맵이 좀 다양한 게 마음에 드네요. 이런 식으로 맵이 다 컨셉이 있어가지고 맵이 참 특색이 있어서 괜찮다.
용감해님, 이리 와보세요.
어, 어디가 어디가 뭐야? 어? 오, 뭐야? 아, 이십부터네. 여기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아, 맵을 바꿀 수 있어요. 오야, 이거 비밀의 문 보소. 어, 왔다 왔다 왔다. 자, 갑시다 여러분들.
여기서 용과맨과 친구들의 역사가 시작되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할 거냐? 빨간색 피부 스킨 가지신 커피다란지님께서 앞에서 일단 방어를 하고, 이제 블루샤크님께서 좀 멋있는 캐릭터들을 많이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멋있는 캐릭터 한번 구경하는 시간 가져보, 가져볼게요. 일단 그러면 우리도 앞에서 막자. 어, 우리가 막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저희가 초반에 좀 막는 거 도와드리고 뭔가 협업해서 하는 느낌이라 재밌는데?
용과맨님 워리어가 방어하기 좋아요.
어, 그래요? 저 워리어 지금 했어요.
척척하게 만들어주지.
어, 얘 왜 이래? 아, 얘는 체력이 있구나. 오, 신기하다. 얘는 뭐예요? 아, 파머. 농사꾼이구나. 어, 돈을 계속 해네? 와, 초당 돈을 수급한다. 대박이다. 야, 벌써 스트롱이야. 어, 이거 뭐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활쟁이가 처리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여기 웨이브에 나오는 몬스터가 생각보다 다양하네요. 오, 야, 샷건 뭐야? 야, 얘도, 얘도 좋아 보인다. 아, 여기에 써있는 쉴드 이가 그 데미지 이를 이제 저거 한다, 막는다는 거구나. 팬텀은 웨이브마다 체력이 회복되고 공격을 하면서 몸으로 막아내고 나중에 폭발한다. 오, 아, 이렇게 농사 이렇게 뭔가 이펙트가 생기네요. 이런 농, 농작물이. 이거 어떻게?
와, 뭐야 이거. 사이보그. 와, 뭐야. 오야. 아, 이걸, 이걸 깨면은 주는 거예요? 아.
잠깐, insane 난이도를 깨면 아까 봤던 소울 마스터를 얻을 수 있어요.
게임이 되게 캐릭터를 뽑기로 얻는 게 아니라 뭔가 이거를 클리어해서 얻는다. 이거 정말 바람직합니다. 물론 뽑기가 있는 것도 좋지만 이런 식으로 뭔가 스테이지를 돌아서 캐릭터를 얻으면은 조금 더 도전욕이 생기죠. 초보들도. 나도 열심히만 하면 캐릭터를 얻을 수 있겠구나. 자, 칼질합니다. 야, 워리어 되게 멋있다. 자, 뭐 엄청 나옵니다. 와, 근데 이게 사람들이랑 하니까 재밌다. 디펜스도.
안녕하세요.
오, 이거 뭐야? 디스트로이어. 오, 뭐야? 오. 여기 디스트로이어 나왔습니다. 오, 근데 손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flag를 말해버렸네? <laughs> 어, flag 말해서 못 깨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을까? 오, 야, 뭐야. 공격도 해. 괜찮아요. 뒤에 사이보그 하나 더 있으니까 가능할 거야. 오케이, 팬텀. 야, 팬텀이 되게 좋네. 오케이, 나이스. 클리어 했습니다. 아, 진짜요? 팬텀은 업그레이드 지워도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막는 거구나. 위험할 때 컨트롤을 하는 거네. 와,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요 깡부들. 우와, 사이보그 뭐야? 미쳤다. 와, 쌍권총을 그냥 난사를 해버리네. 야, 진짜 멋있다. 야, 이 정도면 게임 할맛 나겠네. 와, 이제 안전해요. 와, 진짜 세구나. 와, 이 왼쪽은 권총이 아니고 약간 grenade launcher. 와, 뭐야. 와, 얘도 멋있다. 오, 게임 퀄리티 괜찮은데? 와, 이거 뭐야. 등에 뭐야, 이거. 아직까지는 순조롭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critical entity 뭐야? 아, 얘네? 와, 뭐야. 공격하는 거야, 이렇게? 잡을 수 있을까요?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야, 이거 뭐야? 공격력을 낮춘 것 같은데? 어, 이거 사이보그가, 와, 나이스. 잡았습니다. 야, 사이보그가 진짜 좋구나. 도움 조금이라도 되라고 아처를 좀 설치를 하겠습니다. 오, 야, 너무 빠른데 이제? 애들이? 자, 요런 거는 팬텀으로 막아줘야죠. 어, 오케이, 나이스. 처리했고. 자, 점점 밀리기 시작합니다. 아, 내가 만약에 팬텀이나 블래스터나 리콘을 가지고 있다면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쪽에다가 좀 설치를 해주자. 여기는 효율이 안 좋으니까. 그러고 보니까 여기는 캐릭터 설치 횟수 제한 같은 게 없나 보네요. 아, 있어요. 되게 많이 만들어지는구나. 와, 뭐야. 헉, 되게 세네 얘네들. 오, 어떻게 쏘는 거야? 오, 이렇게. 야, 이거 사이보그가 진짜 간지난다. 와, 이거 떠 있는 거 봐.
뭐야, 적들이 방패를 들고 나오네. <laughs> 와, 이거 깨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지금 웨이브가 사십 웨이브가 끝인데 삼십육 웨이브거든요. 와, 이거 이러다 깨는 거 아니야? 얘는 뭐예요? 얘가 히, 얘는 힐러네? 아, 지금 얘가 이백 퍼센트인데 공격력 이백 퍼센트 증가인 것 같아요. 아, 프로펫은 공격할 때마다 게이지가 차는데 데미지가 증가한다. 자, 여러분 삼십구 웨이브고 마지막 웨이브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요거만 클리어하면 아직, 오, 이제 끝이, 야, 이제, 이제 마지막 웨이브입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웨이브는 관전을 좀 할게요. 이렇게. 자, 지금, 어, 와, 이거 뭐야. 피가 만 삼천이야. 자, 지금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여기 사이보그 군단이랑 이렇게 해서 지금 막고 있습니다. 자, 제발, 제발. 아, 이거 지금 내가 구경할 때가 아니야. 이거 뭐라도 설치하자, 지금. 돈이 좀 쌓였네. 뭐라도 설치해야 돼, 지금. 아, 얘가 보스예요? 아, 그러네.
내가 더 슬프게 해줄게.
아, 첫 번째 관문이에요. 끝이 아니라. 오, 보스 스테이지 답네. 아, 얘구나. 얘, 그 공짜, 그 뭐야, 클리어하면 준다는 애. 아직 널널한데? 좀 잡을만 한데요, 아직. 자, 이 정도면, 어? 애들 왜 공격이 멈췄어? 자, 일제히 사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팬텀 소환했고요. 어? 팬텀을 지나갑니다. <laughs> 팬텀이 지나갔고, 하지만 오케이, 얘만 처리하면 될 것 같은데 얘 정도는 우리 블래스터가 처리해주겠죠? 자, 잡았습니다. 제작자인가요? 아, 아직 실더가 나오고 이제 제작자가 나온다고 합니다. 제작자 등판이라니. 자, 마지막이에요. 진짜 마지막이에요. 아, 이게 전체 다 합쳐서 limit가 있는 거구나. 자, 그럼 이제 저는 한 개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제발 깰 수 있게. 아, 이게 제작자인가요? 더 소서러?
넌 못 지나간다.
야, 피가 되게 많은데? 자, 지금 앞에 있는 거 잡을 때가 아니에요. 빨리 잡아야 돼요. 보스 때리고 있습니다. 오, 피가 너무 많은데요? 오케이, 좋아요. 팬텀이 어그로 끌었는데 잠깐이죠. 하지만 이 잠깐도 소중합니다. 지금 일제히 사이보그와 프로펫과 힐러들과 워리어까지 지금 총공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와, 뭐야 이거. 스턴. 다행히도 스턴을 워리어 쪽에 해가지고 이쪽이 지금 스턴이 안 걸렸어요. 이 워리어를 둔 사람 저죠. 저의 큰 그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소환을 했어요, 지금. 엔티, 엔티티야, 뭐야. 어, 엔티티를 소환을 했습니다. 자, 제발, 제발. 체력은 지금 몇이야, 이게? 구만이고요. 자, 제발. 자, 이거 잡을만 합니다. 이거 잡을만 합니다. 자, 자, 이거 잡아요, 잡아. 이거 잡았습니다. 이건 잡, 어, 스턴? 여기서 스턴을 걸렸습니다. 하지만 요 블래스터의 사정거리가 굉장히 길죠.
자, 보스는 잡았고 이제 요 entity만 잡으면 되는데 멋있게 커피 다람쥐님께서 팬텀으로 막아주셨습니다. 야, 클리어. 팔백팔십 코인을 얻었고, 야, 경험치 왜 이렇게 조금 주는 거야? 클리어했습니다, 여러분들. 와, 감사합니다. 와, 역시 고수분들이랑 하니까 간단했구만. 한번 찍먹 해봤고요. 크리티컬 타워 디펜스는 여기까지. 구독 누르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과 도움이 됩니다.